예.
수고 많으셨죠? 이거 하느라고.
아니에요. 우리 늘 하는 거니까. 들어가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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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
네네네. 예, 축하드립니다.
예, 예, 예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지난, 예, 지난번에 그 신문에서 그 경기도 뭐 그거 저거 하는 거 상 크게 타신 거 그거 신문에 봤습니다.
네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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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고생 많으셨어요.
예술경기 창조 오디션 공모해가지고 대상을 받았습니다, 저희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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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대상, 예, 대상 받으셨고 백억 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.
예. 예, 예, 예.
예, 예,
아이고, 네, 네.
저기 우리도 마을에 노인 회장님이세요.
고맙습니다. 예. 네, 네, 안녕하세요. 예.
축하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예, 예. 많이 좀 됐습니다. 이제 이십 년에 어, 이렇게 됐는데, 그 처음에 저희 집을 구경하러 왔던 친구가 이제 그 이 미곡리가 너무 터가 좋다고 그 장하성 교수라고 이 친구 교수가 여기서 유명해지지 않으면은 사람이 좀 문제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하여튼 어, 미곡리 들어와서 이 정기를 받아갖고 여태까지 잘 지내고 그다음에 고려대학교에서 이렇게 어, 이번 삼월부터 큰 일을 맡게 됐습니다. 또 주민 여러분들 그냥 평소 때도 가깝게 친하게 해주시고 뭐 저희들 저희 집사람도 그렇고 애들도 다 여기서 학교도 보내고 여기서 자랐기 때문에 진짜 고향이나 이제 마찬가지가 됐습니다. 그래서 뭐 언제든지 이제 마음의 고향으로 생각하고 있고 지금 이제 일이 많아서 서울에 잠깐 나가 있지만 언제나 저희들이 여기를 이제 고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어르신들도 그렇고 항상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또 이장님부터 다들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이제 새해를 맞아서 어, 미곡리 주민뿐만 아니라 뭐 설악면 또 가평 전체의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그다음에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다음은 가평 군수님께서.
아, 지난해는 하여간 뭐 국가적으로나 우리 가평군으로나 하여간 다사다난했던 해를 남기고, 예, 새해 을미년 양의 해를 이제 맞이하게 됐습니다. 예, 오늘 예, 위곡 일, 이 한, 예, 염재호 우리 교수님께서 예, 우리 불악 주민으로서 계시다가 삼월 일일자로 고려대학교 총장으로 십구 대 총장으로 이렇게 선임이 되셨다고 해서 우리 주민, 어, 이중길 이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주민 여러분께서 또 이렇게 자축연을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아주, 예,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이 위곡 일, 이 하면은 이제 장락산 기슭에 이제 기운을 받아가지고, 예, 총장으로 이렇게 선임이 되신 것 같습니다. 또 평상시에 우리 주민들로부터, 예, 많은 사랑을 또 이렇게 받으시고 또 우리 염재호 우리 총장님께서도 우리 주민들한테 많이 애정을 쏟아부으신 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위곡 일, 이 예, 우리 어르신들의 예, 건강, 가정의 근면함에 예, 또 하신 일 성취되시고 소원, 소원성취하시기를 빌면서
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올 을미년 한 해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늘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십구 년인데 여기가 집을 짓고 살면서 안면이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있었어요.